안녕하세요. 마리오네트 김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마리오네트는 나무, 나무로 만든 그러한 인형, 인형입니다. 나무로 직접 깎고, 그리고 사람의 어떤 형태를 만들어내는 건데요. 지금 제 주변에도 나무로 직접 깎아서 완성이 되어 있는 것인데, 그리고 이 목각 인형이라는 게 어, 유럽에서 이게 발전이 됐다고 이렇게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우리, 우리나라에도 이런 인형극이, 인형이 옛날에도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그 맥이 끊겼고, 저희 같은 사람들도 이 인형을 좀 배우고 싶어도 배울 데가 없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연습을 해가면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서 한 십오 년 세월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인형을 좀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됐고, 그래서 이제 이 인형을 가지고 어디 가서 공연도 하고 사람들 찾아가 뵙는 그런 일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나무로 설치를 해 놓은 것은 요 어떤 저기 뭐 이중섭이라고 우리나라의 최고의 그 화가가 있었거든요. 그 그런 분들의 모습을 좀 흉내내서 지나간 그 어떤 그런 일들을 그 인형으로서 또 표현도 하고, 요런 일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마리오네트라는 연극을 할 때 그 할머니 그 인형이 있습니다. 할머니 인형이. 근데 이 할머니가 노래를 뭘 하시냐면 강원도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또 제법 잘하는 노래를 해요. 그런데 그 노래를 가지고서 연극을 하다 보면은 나이 드신 분들이 가끔은 눈물을 흘리신 분들이 있어요. 아니, 왜 눈물을 왜 흘리시나 생각해 보니까 우리 젊은 시, 우리 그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이 아마 젊은 시절에 많이 고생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시절에 지금까지 이렇게 사시면서 자식들 키우고, 어, 먹고 사는데 다 이렇게 세월이 흐르다 보니 그, 그런 일들이 지금은 생각하면 굉장히 눈물 나고 서글픈 이, 생각이죠. 그리고 이제 또 아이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게 피노키오라는 음, 인형이 있어요. 그런데 그 피노키오가 아이들에게 어떤 방향을 지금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을 한다거나, 한다거나 했을 때 뭐 코가 뭐 늘어, 늘어나고 뭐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하면서 가르치는데, 아이들이 그걸 보면 또 너무 막 좋아하고 재밌어 하니까, 어, 아이들은 또 그런 모습을 또 효과가 어, 아이들한테 어, 어떤 뭐라 그럴까 잘 가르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여튼 재밌는 일들이 부지기수로 일어나니까 어디 가면 어디 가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저기 가면 저기가 벌어지고 또 혹은 장애인들을 찾아가서 이런 공연을 해주면은 그 아이들, 장애인들은 머리 생각이 아이들 아주 어린 아이들한테 이 그 저기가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형극을 보면서도 마치 이입이 된 듯한 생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럴 때는 저희들도 아주 행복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마리오네트라는 그 이야기는 저 유럽에서 어 발전돼서 지금 우리나라까지 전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도 사실은 어, 우리나라에는 꼭두각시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꼭두각시가 아마 제, 제 생각에는 더 오래된 아마 우리나라의 그 유럽 음악, 아, 저 유럽 뭐 마리오네트보다 더 아마 저 오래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 해봤는데, 일단은 접한 것은 스, 스페인이나 이런 유럽에서 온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거기에 좀 맞춰서 지금 하고 있, 있기는 하고 있습니다. 이 마리오네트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나무라는 걸 깎아야 되고 거기에 맞는 옷을 또 입혀봐야 되고 공연에 맞는 어떤 그, 그걸 인형으로 그 각 연출, 각, 각색 시켜야 되기 때문에 작업을 또 잘 해내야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이 인형 하나 만들어내는데 보통 시간이 한 보름에서, 제가 같은 경우는 한 보름에서 한 이십 일 걸리는 것처럼 나왔어요. 어, 예를 들어 뭐, 뭐 몸에, 몸을 깎아내는 법이라든지 발과 손과 얼굴에서 보여주는 턱이라든지 눈, 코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사람같이 똑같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걸 내가 이, 이 연구를 하다 보면은 뭐 한 십오 일 어쩔 때는 이십 일 이렇게 걸릴 때가 있어요. 인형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만들어내고 또 이제 공연이 되면 나가고 그렇게 하다 보니 한 삼, 삼, 사 년 되니까 이제 거리에 나가서도 공연을 해봤어요. 어디서 오라는 곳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리에서 나가서 공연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공연에 대해서 아주 아, 마리오네트라는 그 공연을 보면서 이제 어떤 저에게 물어보는 사람도 많았고, 그러면서 이제 이것을 누군가는 저 전수를 시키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특히 또 더 없고. 왜? 우리, 우리나라의 그, 그, 뭐, 뭐 사람들이 세상이 그렇잖아요. 돈이 되는 방법이 이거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있다 보니까 이 인형은 하지는 않습니다. 왜? 돈이 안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져주고 해주시면 좋겠는데 언젠가 그런 분들이 이, 있으실 거라 생각하면서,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리고 저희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의 지자체라든지 이러한 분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저희 같은 공연자들이 어딘가에 서서 많은 분들하고 이게 그 공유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좀 있으면 더 좋겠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저희 같은 사람들 말고도 또 음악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도 또 그런 자리에 같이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좀 사회적으로 따뜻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좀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좀 준비가 되면 좋겠는데 아직도 그런 미흡한 점이 많아서 언젠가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봅니다. 천구백오십 년 되면은 우리나라가 전쟁을 치를 때인데, 그때 이 할아버지가 미국, 어, 음악을, 그러니까 외국 음악을 이제 우리나라에 전파를 할 시기입니다. 그 이, 이 할아버지 성함이 김조, 김민국 할아버지입니다. 칠십, 그러니까 팔십 세라고 해야죠. 올해 이제 팔십 대신 분이라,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트위스트라든지 이, 이, 이러한 아주 굉장히 재미난 음악을 했던 분이에요. 그 여, 역할을 맡았던 이 할아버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그 옛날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이 그때 노래를 이 할아버지가 부르면 아직도 나이 드신 분들은 참 노래를 좋아하십니다. 이 분이 막 춤추고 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막 그럴 때 보면 되게 좋아하시네. 지금도, 어, 그 옛날 생각을 하면서 이 할아버지랑 같이 연주를 많이 합니다. 행복이 결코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 합니다. 지금 저, 저랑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 저희 식구한테도 항상 그런 얘기가 서로 같은 얘기를 하는데요. 뭐 행복, 행복이 별거냐, 우리 지금처럼 생각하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또 있으면 나눠 쓰고, 또 모자르면 모자른 대로 이렇게 사, 살자고 해서 이, 있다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것이 행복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행복을 꼭 행복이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하면 이미 행복이 아니고, 그것은, 어, 결코 행복, 행복이라는 것을, 어, 어떤 저기에다가 꼭 결부를 시킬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마음속에 딱 자리 잡고서 그렇게 살아가면은 결코 어, 불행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많은 것을 이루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절대 행복하지 않아요. 돈이 많다고 그래서 그게 행복이 내 나를 뭔가를 만들어주고 만족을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많이, 어? 만 예를 들어서 뭐 큰 돈을 가지고 있으면 그 돈 거기다 더 채우고 싶고 하는 마음이 나를 더 괴롭히는 것이고 하니까 좀 없으면 없는 대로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그 길이 길처럼 친구처럼 이렇게 좀 뭐가 내 어깨에 와 있으니까 그래서 같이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